안녕하십니까, 유효주 프로입니다. 핫스프링스 두 번째 홀인 파포 칠 번 홀입니다. 화이트 티를 기준으로 삼백칠십육 야드이며 페어웨이가 우측에서 좌측으로 흐르는 지형입니다. 원 아이피 좌우측 벙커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타겟 라인은 우측 벙커 좌측이 좋습니다. 페어웨이 좌측에 공이 위치한다면 그린 왼쪽 앞 벙커를 넘겨야 하는 부담감이 생기는 홀입니다. 슬라이스 홀이기 때문에 급격하게 당겨치는 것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티샷이 저와 같이 가운데로 잘 오셨다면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그린까지 오르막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오르막이라 클럽 선택을 잘 하셔야 하며 특히 뒷핀, 좌핀일 경우 공간이 없으므로 주의하셔야 합니다. 뒷핀일 경우 조금 짧게, 좌핀일 경우 핀보다 우측이 좋습니다. 칠 번 홀 그린의 경우 착시가 많고 경사가 매우 변화무쌍한 홀입니다. 보이는 게 다가 아닌 그린입니다. 반드시 캐디분들의 조언을 귀담아 주시길 바랍니다.